수전 교체를 아, 안녕하세요. 티에이치에이입니다. 수전 교체를 해봤습니다. 왜냐하면 이전 게 이게 돌리, 돌리는 게 돌려도 새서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 배관도 교체를 했습니다. 뭐, 네, 아쉬운 점이 이게 좀 짧아서 아쉽습니다. 만약에 하시려면 이 부분이 좀 되도록 긴 걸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또 딱히 이상도 없고 괜찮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음, 그 공구는 몽키 스패너랑 그, 그 배관 전용으로 그 원홀 렌치 세트가 있어요. 그거를 쓰시면 됩니다. 음, 가격은 대략 육만 원, 칠만 원대가 있습니다. 너무 저가형은 좀 겁나서 못 사겠더라고요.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